좋아요. 근데 나는 될 때까지 할 거거든. 될 때까지. 자, 보자. 자, 보면은 음 이러면 될까 안 될까?
네. 안 되죠.
안 되지. 이거 진짜 안 되지.
네.
어, 어느 정도 근데 실패한 이유를 나는 좀 알고는 있지만 본인 스스로가 제일 잘 알겠지.
네.
어, 너에 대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해봤거든. 많이 해봤는데 진짜 결심이 서? 결심이 서야 돼. 그러니까 너가 어떤 마음인지를. 그러니까 너 근데 일평생 동안 촬영한다 생각하지 말고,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서른이 지나고 난 뒤면 아마 거의 마지막 열차의 확률이. 무슨 말이냐면 나는 이게 헬스장 운영에 들어왔잖아. 운영을 하는 입장에서 내가 스무 살 초, 나는 이제 고삼 때부터 막 바디 프로필 찍고 운동선수가 되려고 막 노력을 했으니까. 근데 그때 쓸 수 있는 시간이랑 서른 지나고 난 뒤에 나한테 조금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적어지고 그 농도가 굉장히 비싸. 굉장히 비싸더라고. 너도 이제 식당 하나 운영하잖아. 식당을 운영하고 어떤 일을 하고 뭐 등등 했을 때 나한테 좀 포커스를 두고 나한테 내가 어떤 돈을 벌거나 뭘 했을 때도 돈을 쓰더라도 그 나한테만 오로지 쓸 수 있는, 집중할 수 있는 시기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너가 나중에 사십을 먹고 오십을 먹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이제 남녀노소 많은 사람들이 대면하잖아. 그분들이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것보다 못 하겠더라고. 나도 좀 체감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. 왜냐면 스무 살 때랑 서른 살 때랑 와, 내가 지금 좀